우크라이나 전쟁의 흐름이 격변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젤렌스키 대통령의 핵심 측근으로 알려져 온 안드리 예르마크 비서실장의 사임이 자리합니다. 국가 반부패국이 에너지 공기업 비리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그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하자 예르마크는 물러났습니다. 혐의가 구체적으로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최근 에너지와 방산 분야에서 드러난 대형 비리 사건의 중심에 그가 포함되어 있다는 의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사안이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예르마크가 지난 몇 년 동안 전쟁 수행과 외교 조율의 핵심 역할을 맡아왔기 때문입니다. 2019년 젤렌스키 집권 직후부터 그는 외교 전반을 관리했고 이후 비서실장으로서 내각 인선, 평화협상 주선, 군사작전 관련 조언까지 담당해 왔습니다. 특히 그는 최근 휴전 협상에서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처럼 러시아의 침공 이후 우크라이나의 가장 중요한 결정 과정에 지속적으로 관여한 인물이기에 그의 퇴장은 우크라이나에 엄청난 무게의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사건이 지닌 의미는 전쟁의 흐름에서도 감지됩니다. 미국과 유럽 내부에서는 전쟁 피로감이 높아지고 있고 동유럽권에서는 연내 종전 혹은 1월 휴전이라는 전망이 공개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미국 역시 올해 안에 전쟁을 끝내려 합니다. 우크라이나의 내부 스캔들은 정부의 결속에도 균열을 일으키고 있으며 이런 상황은 협상 과정에서 우크라이나의 발언력을 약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는 가운데 우크라이나 내부의 불안정은 전황의 향방을 가르는 중요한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예르마크와 같은 핵심 인물이 이탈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전시 체계가 재편될 가능성이 커졌다는 평가가 가능합니다. 전쟁이 끝나거나 휴전에 가까워지는 과정에서 내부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일은 역사 속에서 자주 목격되었던 패턴입니다. 국제적 역학 관계는 언제나 일정한 수준의 갈등 국면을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갈등이 약해지는 쪽이 있으면 반대로 다른 지역에서 긴장도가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전투의 강도가 낮아질 기미가 보인다면 그동안 억눌려 있던 지역적 갈등이 다시 부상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미 동중국해에서는 중국과 일본 사이의 긴장이 지속적으로 고조되고 있습니다. 마치 러우전 종전을 기다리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중국은 최근 항공 노선 차단에 나섰고 영해와 영공을 둘러싼 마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군사 대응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중입니다. 이 지역은 상징적 의미뿐 아니라 경제와 안보에서 핵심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 한번 충돌이 발생하면 주변 국가들이 빠르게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편 남미의 분위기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베네수엘라를 둘러싼 미국의 압박이 다시 강해지고 있고 정권 교체 가능성을 둘러싼 이야기가 꾸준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항공모함 전개 후 거점 타격설, 내부 쿠데타 모의설, 심지어 마두로에 대한 공격 기획설까지 거론되는 상황이며 긴장은 하강할 기미 없이 계속 증폭되고 있습니다. 미 해군은 계속해서 마약 운반선들을 격침시키고 있습니다. 가자지구 또한 휴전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안정을 기대하기 어려운 지역입니다. 여전히 가자지구 내에 하마스 잔당 세력이 남아있고 그들은 무장을 해제하지 않았습니다. 이곳의 갈등은 에너지 수송 경로, 물류 재편 구상, 인근 국가들의 세력 경쟁이 얽혀있는 만큼 쉽게 일단락되기 어렵습니다. 미국, 이스라엘, 튀르키예 각각의 이해관계가 맞물려 있어 잠시 고요해지는 듯 보이더라도 언제라도 다시 격화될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중동의 불안은 중국 일대일로 확산을 저지하는 이중 효과도 가져오기에 중동 및 아프리카 일대의 분쟁 상황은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살펴보면 동북아의 상황에서도 긴장 요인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국과 일본 간 충돌이 발생할 경우 이를 짧은 마찰로 끝낼 수 있다는 전망도 있지만 실제로는 더 넓은 범위의 해상 전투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중국해와 남중국해 일대는 오래전부터 분쟁의 뿌리가 존재해왔고 여러 국가의 군사력이 집중돼 있어 확전 위험이 상존합니다. 미국의 국방 전문가들은 가까운 시일 내에 이곳 일대에서 대규모 암초 쟁탈 해상전이 벌어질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여기에 대만이 일본과 협력하는 형태로 개입할 경우 중국이 대만 본섬을 향한 공격을 시도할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그 가능성은 현재까지는 그리 높지 않아 보입니다. 한편 중국의 무인기 전력은 이미 주변국의 부담을 높이고 있으며 일본 본토나 주변 해역을 향한 새로운 방식의 무력 도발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상황도 마냥 안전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한미일 협력 체계가 강화된 상황에서 일본과 중국이 실제로 충돌할 경우 한국은 자동적으로 일본과 미국의 전략 구상 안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주한미군의 임무 역시 한반도 방어가 아닌 중국 견제에 무게가 실리고 있어 한국은 후방 기지 이상의 역할을 요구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자 지원, 의료 지원을 넘어서 실제적인 병력 파견이 논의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한반도는 지리적으로 동아시아의 군사 동선에 밀접하게 연결돼 있기에 중국의 압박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현재 세계 여러 지역에서 나타나는 긴장은 서로 독립된 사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흐름 안에서 연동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정 지역의 갈등이 약해지면 그 반대편에서는 잠재된 갈등이 다시 떠오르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르마크의 사임은 우크라이나에서 중요한 변화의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지만 그것이 곧 세계 전체의 안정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지역에서 압력이 커지며 새로운 불안 요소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중동과 동아시아 그리고 중남미 등지가 언급되었지만 남아공, 캄차카 반도, 중국의 서부 국경, 코카서스 지역, 중부 아프리카 등 전쟁 후보 지역은 광범위하며 그 명분도 다양한 상태입니다. 한국 역시 국제 정세의 변화와 무관할 수 없으며 주변 국가들의 움직임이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지에 따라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의 흐름은 더 복잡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정학적 균형이 계속해서 흔들리는 상황에서 어느 지역이 먼저 긴장을 폭발시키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전쟁의 불씨는 꺼지는 게 아니라 항상 옮겨 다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